참으로 혼란스럽고 불안정하고 어지러운 시대를 여러분과 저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요동치고 우리의 의지는 무너지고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은 상심하며 우리의 걸음은 온전하지 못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Omniscience of God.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 Omnipresence of God. 주는 모든 곳에 계신다. Omnipotence of God. 주가 모든 일을 하신다. 잊고 계셨습니까? 어느 사이엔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계십니까? 이것을 진실로 인정하고 진정으로 신뢰할 때 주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흐트러지고 제자리에서 벗어난 이 시점에 우리는 우리의 본질을 다시 한번 되찾기를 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주님께는 언제나 살 길이 있는 것입니다.